활동 이 번, 야영에 참가한 학생들이 쓰고 있는 모자색을 조사했더니 흰색이 오십 퍼센트, 갈색이 이십삼 퍼센트, 보라색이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한 학생이 모자가 바람에 날아갔습니다. 날아간 모자는 어떤 색일지 가능성을 알아보시오. 날아간 모자가 흰색일 가능성은 얼마입니까? 첫 번째 흰색 모자는 오십 퍼센트였다고 그랬어요. 그러면 날아간 모자가 흰색일 가능성은 얼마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? 예, 가능성을 이야기하니까 비율로 따지면은 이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날아간 모자가 흰색일 가능성을 오십 퍼센트라고 할 수 있습니까? 물론이죠. 흰색 모자가 네, 오십 퍼센트였으니까 네, 가능합니다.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? 자, 우리 흰색 모자가 오십 퍼센트였죠? 근데 오십 퍼센트는 분수로 나타내면은 백분율이니까 백으로 봤을 때 오십에 해당되는 걸 오십 퍼센트라고 썼어요. 그래서 이걸 오십으로 나누면 분수로 쓰면 이분의 일과 같죠. 즉 이분의 일은 오십 퍼센트와 같다는 말이 됩니다. 그래서 날아간 모자가 흰색일 가능성도 흰색일 가능성이 이분의 일이고, 그리고 날아간 모자가 흰색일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라고도 가-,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즉 이분의 일은 오십 퍼센트와 같기 때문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날아간 모자가 갈색일 가능성은 얼마입니까? 갈색은 이십삼 퍼센트죠. 뭐 이걸 분수로 말하면, 비율로 말하면 백분의 이십삼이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. 자, 날아간 모자가 보라색이 아닐 가능성은, 그러면 전체 백 퍼센트에서 보라색이 아닌 경우가 흰색 더하기 갈색 이십삼 더한 것을 빼주면 되겠죠. 그래서 백에서 칠십삼 퍼센트를 빼면은 이십칠 퍼센트가 남는데 이 경우가 바로 보라색이 아닐 경우가 되겠습니다. 자, 어, 이렇게 문제를 잘 읽고 어디에 해당되는가를 잘 이해를 하시면은 쉽게 가능성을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